수제비 끓이려고 단배추 천 원치만 살라다가 비 오는 날 아이고 좀 뜨림이 해달라 하다가 보니까는 너무 많이 샀네요. 이거 지금 열무배추랑 열무랑 단배추를 샀는데 쑥갓이랑 또 이거는 음, 수제비 해물 분량을 넘어섰습니다. 예, 오늘 어쩔 수 없이 김치를 담아야 될 것 같네요. 수제비 끓이기 전에 일단은 배추를 따듬고 김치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. 단배추 사온 거 일단 김치 담기 위해서 액을 씻습니다. 나중에 감치고 나서 또 헹궈야 되니까. 저는 이 따듬을 때 가위를 많이 사용합니다. 자, 따듬은 거를 두 번 정도 살살살살 헹굽니다. 이게 팍팍 헹구면 풋내가 납니다. 이게 풀냄새 납니다. 살살살살. 나중에 소금 천일염에 재고 나서는 음, 깨끗하게 헹구고 나면은 조금만 헹구면 되니까. 천일염으로 반칩니다. 거의 뭐 소금 천일염 한 반 공기 정도 쓰면 됩니다. 너무 많이 하면은 작고요. 많이 씻어야 되니까 딱 알맞게. 그리고 이제 천일염 따스한 물에 좀 풀어서 야들이 기가 좀 죽도록 음, 밑에는 낮게 훔쳤고요. 음, 자기 전에 김치를 다 담아야 되니까 한 시간 뒤에, 한 시간, 한 시간 반. 지금 얘들이 어려갖고 빨리 기가 죽을 것 같네요. 찹쌀풀을 만들겠습니다. 물 일 리터에 찹쌀가루 종이컵으로 삼, 이분의 일 컵. 저는 보통은 식은 밥을 믹서기에 갈아서 찹쌀풀 대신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. 오늘은 수제비 끓여 먹으려고 밥이 없습니다. 그래서 찹쌀가루를 이용해서 합니다. 보통 아까 육수 내는 여기 멸치랑 표고버섯 있는 요 육수를 조금 부어서 찹쌀풀을 만들면 더 감칠맛이 나겠죠? 오늘은 그냥 황태알만 두 개 넣었습니다. 나중에 음, 비법을 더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
간친 배추를 살살살살 애기 다루듯이 두 번 정도 헹굽니다. 지금 한 번 헹궜고요. 이제 두 번째 헹굽니다. 배추는 건져서 물을 잠시 빼둡니다. 물 빼는 동안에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고춧가루는 국그릇 한 가득 준비하시고, 마늘은 밥공기, 작은 밥공기 한 개 정도 갈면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양파는 한 개 갈아서 넣을 예정입니다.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, 고춧가루 국그릇에 한 그릇 가득, 그 다음에 복숭아 효소, 어, 박, 그 종이컵 반, 반컵, 아나리 액젓이랑 멸치 액젓 합쳐서 종이컵 한 컵, 마늘 작은 밥공기 한 컵, 그 다음에 맞게 찹쌀풀 천, 천 씨씨 했죠? 그 종이컵에 반컵 찹쌀풀 만들었습니다. 쉐키쉐키 쳤었어. 자, 양념을 해보겠습니다. 저는 김치에 닥터피스를 넣습니다. 그리고 저는 약간 잘박하게 물 있는 걸 좋아합니다. 기본 양념에서 물을 조금 붓습니다. 제가 했는 양념은 물을 부어야지 간이 맞습니다. 일 리터를 붓겠습니다. 한 번 더 쳐서 줄게요.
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음. 바로 좀 묵혀놔서 이거 맛이 엄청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수제비도 끓여 먹고 김치도 담고 오늘 비 오는 날 알차게 보냈습니다. 오늘과 끝. 네, 김치 담은 거.